Available paddle boat that I can get for, we're gonna do it for an hour. For an hour, it'll be just $11 for the boat.
빨리 떨어진다.
Yeah, Aaron, you have to way. No, I'm gonna do it with.
먹어.
You got a ticket. You step on the grass. What's the problem?
난 저게 제일 재밌더라. 저 우리 어제 한참 했잖아요, 아빠도. 저거 재밌잖아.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들이 몇 개 있어. 라켓이야.
No, they just brought an umbrella on.
Have you done cycling some before? <laughs> Cycling? A lot of cycling.
Hi, hi. Hi.
초콜릿 먹고 있어? 아지.
동영상이야.
아, 그래? 니네 발 담가봐. 신발 안 떨어지게.
이거 지지불이라고?
그래도 괜찮아. 어차피 목욕할 건데. 아, 시원하다.
나도
예, 이거 봐. 커피 조각도 있어. 굉장히 커피 다 봤어.
오, 부딪힌다.
얘네들 이 소리 좋아하는구나. 이거 달라고. 이거. 잠깐만, 이거.
귀여워.
이거 달라고 지금 모이는 거야. 줄게. 잠깐 기다려. 뭐 있어, 먹을 거. 초콜릿. 와, 먹었어. 아이고, 놓쳤다. 잘 앉았어? 잠깐만 줄게. 저기 뭐 달라고 지금 여기 요 소리가 아는 거야. 이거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거. 가만 있어봐. 뭐 줄게.
어, 너한테 오고 있다.
먹었어. 먹었어. 못 먹었어. 잘 봐. 있잖아. 아, 가라앉지 못 먹는구나.
손으로 줘봐, 손으로.
아이.
손으로 하면 안 되잖아. 정말 손으로
아, 얘네들 이런 소리 좋아하는구나. 먹는 거 과자 소리. 여기 있다. 이봐, 잘 받아 먹어. 못 먹었어.
Bye.
아, 뒤로 가요.
간다. 다 알아들었어. 다 알아들었어. 없다고. Bye.
뒤로 가요.
에리나, 조심해. 빠진다.
뒤로 가요, 엄마, 아빠.
예. 여기
See what mud.
맥주? 아, 뭐 마셔야지. 운동하기 아깝게.
As long as you're okay, I'll
Shiny, shiny, shiny. 자,
Gummy worm. Nowhere, and then look.
Hold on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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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